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책과 저자 소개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공생활 첫해 12장. 예수께서 벳사이다에 있는 베드로의 집에서 필립보와 나타나엘을 만나시다. 나중 9시 반에 나는 이것을 서술해야 한다. 요한이 예수께서 초대받으신 집의 문을 두드린다. 한 여인이 앞으로 나와서 누구인지를 보고 예수를 부른다. 그들은 평화의 인사를 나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요한아, 일찍 왔구나 하고 말씀하신다. 시몬 베드로가 선생님께 벳사이다에 들러 가시라고 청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시몬은 많은 사람에게 선생님 말씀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지난밤에 고기를 잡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은 아는 대로 기도를 드리고 안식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돈벌이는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거리로 다니면서 선생님 말씀을 했습니다. 선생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오시겠습니까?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나자렛에 가야 하지만 가마. 베드로가 그의 배로 선생님을 벳사이다에서 티베리아까지 모셔다 드릴 것입니다. 그러면 더 빨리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자. 예수께서는 겉옷을 입으시고 배낭을 집어드신다. 그러나 요한이 배낭을 빼앗아 든다. 그들은 집주인에게 인사를 한 다음 떠난다. 환상에는 작은 마을에서 나가는 곳과 벳사이다로 들어가는 길의 초입이 보인다. 대화는 들리지 않고 환상이 중단되기까지 한다. 환상은 벳사이다 어귀에서 다시 시작된다. 베드로와 안드레아와 야고보가 보이고 동구에서 이들과 같이 기다리는 여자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 읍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있기를. 자, 내가 왔다. 선생님, 저희로서도 기다리는 사람들로서도 고맙습니다. 안식일은 아니지만 선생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마, 너희 집에서 말하겠다. 베드로는 몹시 기뻐한다. 그러면 오십시오. 이 사람은 제 아내이고 이 부인은 요한의 어머니, 그리고 저 부인들은 이 여자들의 친구들입니다. 그러나 선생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 친척들과 친구들입니다. 내가 오늘 저녁 떠날 터인데 그 전에 그들에게 말하겠다고 알려주어라. 그들이 카파르나움에서 해질 무렵에 떠났는데 아침에 벳사이다에 도착하는 것을 보았다는 말을 하는 것을 빼먹었다. 선생님, 제발 제 집에서 하룻밤 쉬십시오. 제 배로 티베리아까지 모셔서 지름길을 가시게 해드린다 해도 예루살렘까지 길은 멉니다. 제 집은 가난하긴 하지만 조용하고 환대하는 집입니다. 오늘 밤은 저희들과 같이 계십시오. 예수께서는 대답을 기다리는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신다. 그들을 바라보시며 살펴보다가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신다. 그러자 베드로가 또다시 기뻐한다. 사람들이 문으로 들여다보고 눈짓을 한다. 한 남자가 야고보의 이름을 불러 예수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가만히 말한다. 야고보가 그렇다는 표시를 하니 그 사람은 사거리에 머물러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이야기한다. 일행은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온다. 연기에 검게 그을린 넓은 부엌 한 구석에는 그물들과 밧줄들과 고기 담는 바구니들이 있다. 한 가운데에는 넓고 낮은 화덕이 있는데 지금은 불이 없다. 마주 나 있는 문으로 한편에는 길이 보이고 다른 한편에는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있는 작은 정원이 보인다. 길 저쪽으로는 호수의 담청색 물결이 보이고 작은 정원 너머로는 다른 집의 짙은색 벽이 보인다. 선생님께 제가 가진 것을 제가 아는 방식으로 드립니다.
좋다. 그리고 네가 사랑으로 주니 그보다 더 낫게 줄 수는 없을 것이다. 예수께 목을 축이시라고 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빵과 올리브들을 드린다. 예수께서는 받아들인다는 것을 보이시려고 몇 입을 드시고는 나머지는 사양하시며 물리치신다. 어린아이들이 정원과 길에서 신기한 듯이 예수를 살펴본다. 그러나 그들이 베드로의 아이들인지는 모르겠다. 내가 아는 것은 베드로가 눈짓을 하여 이 어린 침입자들을 못 들어오게 한다는 것뿐이다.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신다. 내버려 두어라. 선생님, 쉬시겠습니까? 여기는 제 거처이고 저기는 안드레아의 거처입니다. 마음대로 골라 쓰십시오. 쉬시는 동안에는 소리를 내지 않겠습니다. 옥상 정원도 있느냐? 예, 포도나무도 있고요. 아직 거의 잎이 없지만 그늘을 조금 만들어줍니다. 그리로 데려다 다오. 그 위에서 쉬는 것이 좋겠다. 생각도 하고 기도도 드리겠다. 좋을 대로 하십시오. 오십시오. 작은 정원에서 작은 층계가 지붕으로 올라가는데 지붕은 평평하고 낮은 담이 둘러쳐져 있다. 거기에도 그물과 밧줄들이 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얼마나 빛이 많이 내려오고 바다는 또 얼마나 새파란가. 예수께서는 걸상에 앉으셔서 어깨를 낮은 담에 기대신다. 베드로는 돛 하나를 집어서 포도나무 위와 옆에 펴서 해를 막아들인다. 거기에는 산들바람과 정적이 있을 뿐이다. 예수께서는 분명히 그것을 즐기신다. 선생님, 저는 가겠습니다. 가거라. 그리고 너와 요한은 해가 질 무렵에 내가 여기서 말한다고 가서 일러주어라. 예수께서는 혼자 남으셔서 오랫동안 기도하신다. 제 둥지로 갔다가 돌아오곤 하는 비둘기 두 쌍과 지저귀는 참새들 외에는 기도드리시는 예수 주위에 아무 소리도 없고 살아 움직이는 것이란 아무것도 없다.
여러 시간이 조용하고 평화롭게 흘러간다. 그런 다음 예수께서는 일어나셔서 옥상을 한 바퀴 도시고 호수와 길에서 노는 어린이들을 내려다 보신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고 미소를 보내시니 어린이들도 미소로 응답한다. 예수께서는 집에서 100m쯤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광장 쪽을 보신다. 그런 다음 내려오셔서 부엌으로 가시며 말씀하신다. 아주머니, 호숫가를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나가셔서 실제로 그쪽 방향으로 아이들 곁으로 가신다. 그리고 뭣들 하니? 하고 물으신다. 전쟁 놀이를 하고 싶었는데 얘가 싫다고 해서 고기잡이 놀이를 하고 있어요. 전쟁 놀이를 원치 않는 어린이는 가냘프지만 눈이 매우 빛나는 작은 남자아이다. 아마 그는 가냘프기 때문에 전쟁을 하다가 다른 아이들이 때밀 것을 알고 그 때문에 평화의 편을 드는 모양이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 기회를 이용하여 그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아이의 말이 옳다. 전쟁은 사람들을 벌하기 위한 하느님의 벌이다. 전쟁은 사람이 이제는 하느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낸다. 하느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해, 바다, 별, 강, 초목, 짐승 따위 모든 것을 만드셨지만 무기는 만들지 않으셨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랑의 눈길을 가지라고 눈을 주셨고 사랑의 말을 하라고 입을 주셨고 그 사랑의 말을 들으라고 귀를 주셨고 도움을 주고 어루만져 주라고 손을 주셨고 가난에 쪼들리는 형제에게로 서둘러 달려가라고 발을 주셨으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에게 지능과 말과 애정과 감정을 주셨지만 미워함은 주지 않으셨다. 왜? 그것은 하느님의 피조물인 사람은 하느님이 사랑하신 것과 같이 사랑하여야 했기 때문이다. 만일 사람이 하느님의 피조물로 남아 있었더라면 사랑 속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고 인간 가족은 전쟁과 죽음을 알지 못하였을 것이다.
그렇지만 얘가 전쟁놀이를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은 언제나 지기 때문에 그래요. 나도 그렇게 짐작하였었다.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신다. 우리를 해치는 것을 우리를 해친다는 이유로 거절해서는 안 된다. 어떤 일이 모든 사람을 해칠 때에는 거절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나는 지겠으니까 이건 싫다 하고 말한다면 그것은 이기주의이다. 참된 하느님 아들은 오히려 이렇게 말한다. 얘들아, 내가 이 길이라는 것을 나는 안다. 그렇지만 나는 이렇게 말하겠다. 너희들이 여기서 손해를 볼 테니까 이건 하지 말자 하고. 오, 그 아이는 으뜸가는 계명을 정말 잘 알아들은 어린이다. 누가 그 계명을 말하겠니? 11개의 입이 다 같이 목소리를 맞추어 말한다. 네 하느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입니다. 오, 너희는 착한 어린이들이로구나. 너희들 모두 학교에 다니니? 예. 누가 제일 착하냐? 예요. 전쟁놀이를 하기 싫어하는 가냘픈 어린이이다. 이름이 무엇이냐? 요엘입니다. 훌륭한 이름이다. 요엘은 약한 사람은 나는 강하다 하고 말해야 한다 라고 말한 사람이란다. 그렇지만 무엇에 강한 사람이 되란 말이냐? 참 하느님의 율법을 지키는 데 강해서 최후 심판의 골짜기에서 하느님이 당신의 성인이라고 선언하실 사람들 축에 끼도록 하라는 말이다. 그러나 벌써 심판이 가까웠다. 심판의 골짜기에가 아니라 구속의 산에서 말이다. 거기에서 해와 달이 여지껏 들어본 적이 없는 무서운 광경으로 인하여 흐려지고 별들은 불쌍히 여겨 떨면서 울 때에 빛의 아들들과 어둠의 아들들이 갈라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그의 하느님이 오셨다는 것을 알 것이다. 하느님을 알아볼 사람들은 행복하다. 그들의 마음에는 꿀과 젖과 맑은 물이 내려올 것이고 그들에게는 가시가 영원한 장미꽃이 될 것이다. 너희들 중에서 누가 하느님께 거룩한 사람이라는 선언을 받고 싶으냐? 저요, 저요, 저요.
그러면 너희들은 메시아를 사랑하겠니? 예, 예, 선생님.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좋아요. 우리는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시몬과 야고보 아저씨가 그걸 말해 주었고요. 엄마들도 우리에게 그 말을 했어요. 우리를 데려가세요. 정말이지 너희가 착하게 굴면 너희를 데려가겠다. 그렇지만 이제는 상스러운 말도 하지 말고 주먹을 휘두르지도 말고 다투지도 말고 아버지 어머니께 버릇없는 대답을 하지도 말아라. 기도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순종해라. 그러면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와 같이 있으마. 어린이들은 모두 예수를 빙 둘러싼다. 마치 짙은 파란색의 긴 암수를 둘러싸고 있는 꽃잎들 같다. 약간 나이든 남자가 호기심을 가지고 가까이 왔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옷을 잡아당기는 어린아이를 쓰다듬어 주려고 돌아서시다가 그를 보셨다. 예수께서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신다. 그 사람은 얼굴을 붉히며 인사한다. 그러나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이리 오너라, 나를 따라라. 예, 선생님. 예수께서는 어린이들에게 축복하시고 필립보와 나란히 걸어서 집으로 돌아오신다. 그들은 작은 정원에 앉는다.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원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되기를 감히 바라지 못합니다. 내가 너를 부른 것이다. 그러면 저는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여기 이렇게. 내가 누구인지 알았느냐? 안드레아가 선생님 말씀을 제게 해주었습니다. 안드레아는 자네가 갈망하던 분이 오셨네 하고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메시아를 갈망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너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다. 내가 네 앞에 있으니까. 제 선생님이시고 제 하느님이십니다. 너는 옳은 의향을 가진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나타나서 보여주는 것이다. 너의 친구인 또 한 사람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도 진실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가서 그에게 말하여라. 우리는 다윗 가문 요셉의 아들 나자렛 예수를 만났네.
모세와 예언자들이 말한 그분을 말이야 하고 가라. 예수께서는 빌립보가 나타나엘, 바르톨로메오와 같이 올 때까지 혼자 계신다. 속임수를 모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 오는구나. 나타나엘, 너에게 평화가 있기를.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빌립보가 너를 부르러 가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밑에 있는 것을 보았다. 선생님은 하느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네가 무화과 나무 밑에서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 너를 보았다고 내가 말하였기 때문에 믿느냐? 너는 이보다 훨씬 중요한 일을 볼 것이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하늘이 열리고 너희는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 즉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 위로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 것을 볼 것이다. 선생님, 저는 그런 특별 대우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나를 믿어라. 그러면 하늘에 가기에 마땅한 사람이 될 것이다. 믿기를 원하느냐? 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